분당 수내역 근처에 있는 속초 어시장에 왔습니다. 시커먼 것들이 다 물고기입니다. 콜키지는 2만원입니다. 새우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소금을 깔아놓고 새우를 굽는 거죠. 새우구이는 벌써 다 됐는데 와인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칠링하는 중입니다. 와인 설명 잠깐 드리면 사브니에르라는 마을에서 나온 와인이죠. 사브니에르 되게 생소하잖아요. 한국의 사브니에르 와인을 마셔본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프랑스 루아르 밸리에 해안 쪽이 있고 내륙 쪽이 있는데, 내륙 쪽엔 이제 유명한 데가 상트르 지방의 상세르, 푸이피메 뭐 이런 동네가 있고, 내륙하고 해안의 중간쯤에 오면 앙조 소미르라는 지역이 있죠. 그 중에 한 동네인데요. 근데 여기는 언덕이 높은데 남향 쪽으로 해가 쫙 들이비쳐가지고 건조해서 햇볕도 쨍쨍하고 당도도 잘 올라가고 통풍도 잘 되고 곰팡이가 쓸 수가 없는 거죠. 많이 마셔봤어요? 사브니에르 와인? 공부할 때 마셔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병으로 가져다 놓고 마시긴 처음이고요. 포도 품종은 슈냉블랑이에요. 슈냉블랑은 원래 기후가 굉장히 서늘해도 꿋꿋하게 잘 자라는 품종이라서 서늘한 지역에서 많이 심습니다. 키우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한 포도송이 내에서 어떤 알갱이는 다 익었는데 어떤 건 아직 덜 익었고, 그 상태로 따면 덜 익은 포도 알갱이들이 전체적인 맛을 버리죠. 그렇게 한 포도송이 안에서도 익은 것과 안 익은 것이 막 섞여 있는 걸 보고 불어로 밀렁다지라고 하는데, 이거 밀렁다지 생기기가 아주 쉬운 품종입니다. 그래서 포도 재배자 입장에서는 항상 확인을 해야 돼요. 너무 익어버리면 또 안 되니까. 이거 거의 다 익었는데 덜 익은 게 몇 알갱이 있는데 어떡하지? 따가지고 덜 익은 것만 떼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수확을 해야 되는 아주 곤란한 아이고요. 슈냉블랑은 뭐 특별한 특징이 있는 포도는 아니잖아요. 이게 뭐 엄청 훌륭한 포도였으면 전 세계에서 심었겠죠. 이거를. 덜 익으면 풍부한 맛을 낼 수가 없는데, 특별히 이 사브니에르에서는 언덕에서 일조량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얘네들이 완숙되거든요. 그러면 농후한 맛을 낼 수 있을 거다가 제 기대치입니다. 새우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방금 익힌 새우를 간장만 딱 찍어서 한 입에. 와, 새우가 달아요. 질기지도 않고 탱글탱글한데 난 새우살이 단 건 처음이에요. 설탕 뿌렸는 줄 알았어요. 이거 와인이랑 빨리 같이 먹고 싶은데 잔이 왜 이렇게 작냐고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 있을까봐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게 이나오 잔 혹은 ISO 잔이라고 해서 표준 잔입니다. 국제표준기구에서 표준적인 잔을 만들어 놓고 화이트나 레드나 스파클링이나 똑같은 조건에서 시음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잔입니다. 오늘도 이나오 잔으로 WSET 레벨 3 SAT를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골드색이 나는 화이트 와인을 시음을 하네요. 진짜 번쩍번쩍 황금빛이 나와야만 골드라고 써야 정답이거든요. 레벨 3 시험에서. 중간 골드색입니다. 눈물은 그다지 많이 생기지 않고 있어요. 청진여과 잘한 것 같습니다. 이물질은 안 보이고요. 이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와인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특별히 이 와인을 만드는 포도는 포도밭이 제일 꼭대기 부분이래요. 정상에 햇볕 제일 잘 드는. 토양이 너무 재밌었어요. 사브니에르는 원래 schist 토양이거든요. 편암이라고 하죠. 특별히 꼭대기라서 표층에 30에서 50cm 정도는 다른 데서 날라온 모래들이 거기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땅이래요. 그러니까 배수가 굉장히 좋겠죠. 그 두 개가 조화를 이뤄서 제일 좋은 포도가 만들어지고 그걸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22년 빈티지인데 꿀맛이 나요. 벌집 같기도 하고, 벌집이 들어간 꿀 먹으면 벌집만의 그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그 향이 굉장히 셉니다. 특이한데요? 이런 와인 마셔봤어요? 화이트 중에? 간장에 와사비만 살짝 묻힌 새우예요. 와, 산도가 있으니까 새우 비린 맛을 잘 보완해 주고요. 새우에 마치 레몬 뿌려 먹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고요. 꿀맛이 있어서 입안에서 새우랑 만나니까 꿀에 절인 새우 맛이 나요. 새우가 훨씬 더 맛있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산도는 중간 플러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참기름 쌈장에 새우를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참기름을 잔뜩 넣은 쌈장은 와인이랑 안 맞아요. 지금 와인이 너무 죽어버렸어요. 쌈장과 참기름이 강력하기 때문에. 향의 강도는 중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슈냉블랑이 원래 aromatic하고 이런 와인은 아니잖아요. 흰꽃, 딜, 자몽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씁쓸하면서 자몽 껍질 같은 그런 맛이 있거든요. body는 중간에서 중간 플러스 사이인데 나는 중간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할인받아서 새마을 구판장에서 8만원 주고 샀거든요. 굉장히 독특해요. 원래 슈냉블랑 여태까지 마신 거는 대부분 다 산도 높고 상큼한 이런 와인들이었거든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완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산도 높을 때 딱 따서 만드는 와인이거든요. 얘는 언덕 꼭대기에 있는 거예요. 일조량이 좋으니까 건조하고 통풍도 잘 되고 늦게까지 놔둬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늦수확을 하거든요. 완전히 물러 터질 때까지 얘는 놔둘 수 있는 거죠. 그거를 수확해가지고 와인을 만들어 놓으니까 아주 독특한 와인이 돼버렸어요. 팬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요. 난 진짜 마음에 들어. 산도는 있고 상큼한데 잘 익은 과일 맛이 나는 거예요. 종잡을 수 없이 얘가 다양한 복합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프리미엄 와인이에요. 슈냉블랑으로 만들었는데 이건 blind tasting 하면 절대 못 맞춰요. 이게 슈냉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슈냉블랑이 배나 청사과 이런 풍미가 있는 품종인데 얘는 잘 익었잖아요. 그러니까 배도 그냥 배가 아니라 익힌 배, 사과도 익힌 사과, 졸인 사과, 꿀에 졸인 사과 뭐 이런 식으로 아주 풍부하게 익은 그 과일 맛이 납니다. 게다가 모과 향도 굉장히 좋아요. 그 잘 익은 모과 맛이 납니다. 알코올은 13%. 피니시 한번 볼까요? 와, 피니시가 굉장히 길어요. 꿀에 절인 모과 있잖아요. 그 피니시가 아주 10초 정도 쭉 끌고 갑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직도 입안에서 꿀에 절인 모과 맛이 막 납니다, 지금. 와, 근데 여기 너무 시끄러워요, 지금. 정신 하나도 없고요. 만석이에요. 지금 여기 테이블이 한 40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거의 한 100명이 지금 가득 차서, 그러면 재빠르게 WSET 레벨 3에 의한 마지막 종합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복합미 되게 좋죠? 밸런스 잘 맞지 않아요? 튀는 것도 없고 달진 않은데 이게 달달한 풍미, 그게 조화를 이루면서 살짝 아쉬운 건 약간 뭐가 비어있는 느낌이 있는데 body하고는 다르게 이게 약간 물맛이 나요. 이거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향의 강도는 중간에서 중간 플러스라고 하지만 중간에 가깝거든요. 풍미의 강도는 얘는 강렬한 얘예요. 입에 들어가면 얘가 막 팡팡 터집니다. 지금 풍미의 강도 아주 강렬한, 여운의 길이 굉장히 길어요. 꿀에 절인 모과의 여운이 아주 입속에 오래 남습니다. 나는 이거는 outstanding 훌륭한 와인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어떻게 8만원대의 루아르 사브니에르 와인이 outstanding이 나올 수 있냐고요? 품질이니까. 이거 취향하고 관계없이, 이게 취향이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루아르 와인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루아르 와인에 대해서 약간 편견이 있었는데 오늘부로 루아르 와인에 대해서 약간 더 탐구해 봐야겠다? 재밌네 얘네들. 근데 얘는 굉장히 독특해요. 이거 탐구할 가치가 있다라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비비노 평점도 4.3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머리들은 튀겨준다고 했습니다. 서비스로. 그래서 머리를 튀기고 그 다음에 가을은 전어니까 전어 구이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전어 구이를 시켰는데 와, 엄청 많이 주는데요? 이게 3만원인데 새우는 이렇게 머리를 튀겨주셨습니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이시죠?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게 새우깡이에요, 천연. 와우, 사과 꿀맛. 사과로 꿀 만들면 이런 맛 날 것 같아요. 새우 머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새우 머리는 이렇게 투구를 딱 제거하는 거죠. 속만. 버터향. 버터를 살짝 넣어가지고 튀겼거든요. 은은하게 버터향이 나는 새우깡. 투구를 날렸죠?
와, 소금 간도 약간 하신 것 같아요. 짭짤한 게 초가을엔 전어가 작거든요. 아직 애들이 작잖아요. 이럴 땐 새꼬시도 맛있는 거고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늦가을이 되면 전어가 이렇게 자랍니다. 전어가 붕어가 돼요. 지금이 딱 좋을 시기예요. 얘도 약간 큰 편이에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김 올라오는 거 보이죠 지금? 소금 간이 아주 잘 밴 전어. 후식으로 해물라면을 시켰어요. 역시 탄수화물로 배를 채워야 됩니다. 와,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해물 많이 들어갔는데요. 와, 오늘 사브니에르 대박이었어요. 다음에 또 마셔볼 생각입니다. 짠, 짠, 안녕.